첫 번째로 체온이 있는데요. 음, 인간의 체온은 항상 일정한, 일정한 온도를 유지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인간의 몸의 체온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음식이 산화되면서 생산된 열과 발한, 온도, 아, 발한, 호흡, 전도, 대류, 방사 및 배설을 통한 상실열과의 차이를 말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조금 더 이 부분을 자세히 설명을 하면 어, 우리의 몸에서 물질 대사가 대사 등의 이제 화학 반응이 발생하면 몸에서 열이 발생한다고 보고요. 음, 이러한 대사 활동, 화학 반응에 의한 활동으로 대사가 활발한 부분은 골격근이나 간이나 심장 등이 있어서 주로 이 부분들이 열을 생산하는 기관이고, 이곳에서 생산된 열이 혈액을 통해서 이제 각각의 피부 부분으로 전달이 되게 되면 피부에서 이제 찬 공기와 접촉을 하고 피부에서 발산, 그 다음에 이제 물리적으로 복사, 대류, 전도 등의 일이 일어나면서 어, 열이 상실이 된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건강한 상태일 때는 이러한 체온, 이제 생산되는 열과 상실되는 열의 일, 열이 일정한 균형이 유지가 되는 상태가 있는데, 이러한 상태를 벗어나게 되면 우리 몸에 이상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으므로 체온을 측정하는 것이 어, 건강 상태를 판단하는 중요한 기본, 어, 기본값이 된다라는 것이겠죠. 자, 체온의 특정을 알아, 특징을 알아보면 어, 체온은 일단 연령별로 설명이 되어 있고요. 연령별 체온의 차이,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체온을 측정하는 신체 부위별 체온의 차이, 그리고 어, 하루 중에 활동이 활발한 시간과 그렇지 않은 시간에 따라서도 인간의 체온은 달라진다라는 설명이 있는데요. 일단 연령별 차이를 보면 일반적으로는 유아의 체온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성인의 체온, 그 다음에 어, 노인층의 체온으로 갈수록 체온이 낮아진다 어, 라고 되어 있고, 음, 성인의 정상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신체 부위별로 어, 정상 체온을 얘기하면 신체 부위에서 가장 정확하게 측정이, 체온이 가장 정확하게 측정이 되고 가장 높은 부분은 직장으로 봅니다. 직장 항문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들어간 부분의 체온이 가장 정확하게 측정되는 체온이라고 보는데, 일반 성인 정상 체온의 경우는 약 삼십칠 도씨 정도라고 보고, 그 다음 액와 부분, 액와라는 말은, 어, 겨드랑이를 얘기합니다. 겨드랑이에서 측정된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 직장 체온보다는 약간 낮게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 우리가 많이 측정하는 곳이 구강인데요. 구강 부분도 역시, 어, 겨드랑이보다는 약간 낮게 정상 체온이 측정이 됩니다. 그래서 신체 부위별 체온을 보면 직장이 가장 높게 측정이 되고, 그 다음 겨드랑이 부분, 그 다음 구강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체온을 하루 중 어떤 시간에 체온이, 아, 하루 체온은 하루 중에 시간에 따라서도 체온의 변화가 있는데요. 보통은 새벽에 오전 네 시에서 여섯 시가 체온이 가장 낮고 오후 두 시에서 네 시경의 체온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체질별로도 비만인 사람이 마른 사람보다 체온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체온이 이러한 정상 체온의, 어, 범위를 벗어나는 경우에는 건강에 이상이 있다고 보는데, 체온이 장시간 동안 삼십사 도씨 이하로 떨어지거나 사십오 도씨 이상으로 올라가면 아주 심각한, 어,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